일 초면 펼치고 일 초면 접고, 펼치는데 일 초, 접는데 일 초. 쉽게 펴고 접는 초간편 모기장. 잠깐 들떠서 모기 침입 NO! 무려 팔 센티미터 하단 안심 커버가 사면에 모두 다 들썩들썩 움직여도 모기 침입 철통 방어. 지긋지긋 모기, 자잘한 날벌레, 지저분한 파리 빈틈없이 철통 방어.
일 초 만에 펼치고 일 초 만에 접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무려 팔 센티미터 하단 안심 커버가 사면 모두 철통 방어해줍니다. 자다가 움직여서 틈새로 모기가 침입하던 기존 자사 제품과 달리 모기가 침입할 틈이 없으니까 더욱 좋겠죠. 여기에 썸머 패치 서른 장까지 더! 이제 하단 안심 커버가 있는지 썸머 패치까지 함께 주는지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높이 팔십오 센티미터 넉넉한 사이즈. 전용 백에 쏙 넣어 보관과 휴대 편리. 캠핑 가서도 차박할 때도 나물 생선 말릴 때도 파리 날벌레 절벽 차단.
모기장도 자리 차지 없이 진짜 편하고 좋은데 이 패치까지 함께 주니까 진짜 대박이네요.
싱글 사이즈와 전용 백 특별 구성, 서머 패치까지 서른 장 더. 기존 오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특별 할인, 초대박 할인가 이만 구천팔백 원. 딱 만 원 추가하시면 더블 사이즈와 전용 백, 서머 패치까지 서른 장 함께 드리면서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아이방에 하나, 부부방에 하나, 부모님 댁에도 보내드리면 효도 중에 효도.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